자, 저희 천일문 28 이어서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과거 완료라는 게 있어요. 여기 have pp로 생긴 게 현재 완료라고 했었는데 과거 완료가 있어요. 그러면 과거 완료는 생긴 게 과거 형태로, 그쵸? have의 과거 형태 had pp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해석은 여기에 했었다, 해본 적이 있었다, 뭐뭐를 완료했다, 과거에 했다, 과거에 돼버렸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럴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Supernovas. 여러분, supernova가 이거 초신성입니다. 초신성이 뭐냐면요. 별이 팡 폭발해가지고 터져가지고 별이 죽은 거를 초신성이라고 해요. 엄청나게 크고 반짝거리는 그런, 사람들이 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죽은 별이 엄청 반짝거리는 그런 상태를 초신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초신성이 may appear, 보일 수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to be stars, 얘가 별인 것처럼 그런 상태로 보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별들이 어떤 별이냐면요 하면서 설명해 주는데 have just exploded. 자, 방금 이렇게 팡 터져버린 것 같은, 폭발한 것 같은, 자, 그런 별이요. 이렇게 됐어요. 그쵸? 자, 얘가 폭발해 버린 별인데 but 하지만 자, in actuality, 현실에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런 뜻입니다. They had already exploded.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막 폭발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과거에 had pp, 그쵸? 여기는 have pp. 그러면 여기는 현재, 여기는 과거. 그래서 지금 막 터진 것 같지만 사실은 과거에 이미 수백만 년 전에, 훨씬 전에 미리 터진 그런 별을 이야기해 라고 해석하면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가서 또 볼게요. 자, when he returned to his country after a 20-year absence. 자, when 언제냐면요. 그가 돌아왔을 때요. 그의 나라로 돌아왔을 때 after a 20 year니까 20년간 동안 부재, 없었대요. 자, 없다가 이제 한국 한 20년 떠나갔다가 20년 만에 돌아왔어. 그랬는데 he realized that. 자, 그가 어떤 것을 깨달았냐면, 자, 깨달은 내용이 everything, 이 모든 것이 had changed, 변해버렸습니다. completely. 자, 완전하게 다 변해버렸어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여기서 had changed 이렇게 쓴 이유는, 그쵸, 바뀌어버린 게 이미 과거에 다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고, 그쵸, 그가 깨달은 거 이 과거 시점보다 바뀐 게 더 먼저 일어나는 거니까 아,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은 우리가 had pp 이렇게 써서 시점을 구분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구나. 그래서 과거 시제랑 had pp를 보면 had pp가 더 먼저 일어난 과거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알겠다. 이제 had pp는 더 먼저 일어난 일을 had pp라고 하는 거야 라고 이제 배웠으니까 여러분 풀 수 있어요. 자, 뒤에도 볼게요. 자, if China's coal use, 여기서 coal은 석탄입니다. coal, 석탄, 이 중국의 석탄 사용이 continues, 계속된다면, 자, to increase, 계속 증가를 한다면, as predicted, 예측된 대로, 그쵸? 예측된 대로 그렇게 석탄 사용이 계속되잖아요. 그러면 2040년까지 중국은 will have consumed, 소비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미래 will have pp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2040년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으로부터 2040년이 됐다라고 했을 때, 그쵸? 그때까지 그러면 지금부터 그때까지 얼마만큼 많이 소비하게 되는 거냐면 more than a third. A third는 3분의 1을 이야기하니까 이 글로벌 전 세계에서 reserves, 이 남아있는 저장된 것의 3분의 1을 중국이 혼자 다 써버리도록 그렇게 예측이 되는 겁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중국이 석탄을 많이 쓰고 있다. 네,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193번 가서 또 보겠습니다. 자, starting. 자, 시작해요. A clothing store. 내가 옷가게를 시작하는 것. 그쵸? 자, 내가 옷가게를 시작하는 것이 had always been, 과거에 계속 뭐였냐면 어떤 상태였냐면 항상 one of my dreams, 내 꿈이었었어. 근데 언제? 과거에, 옛날에. 자, but 근데 I'd never told, 내가 말해 본 적은 없었다. 여기 여러분 여기 가서 보면은 had pp 이렇게 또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근데 그거를 anyone about it. 자, 누군가한테 한 번도 말해본 적은 없어 라고 이야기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만 옷가게를 여는 꿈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가서 194번을 볼게요. They had put plaster. 자, plaster가 여러분 회반죽입니다. 그래서 회반죽을 Put on, 입혔어. 어디다? On the wall이니까 벽에다가 반죽을 막 발랐대요. For fire resistance. 아, 불에 잘 견디게 하려고 그래서 이제 벽에다가 막 반죽을 붙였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it prevented. 얘가 예방해줘요. 자, 예방을 해줬어요. The building, 이 건물을요. 자, 이 빌딩을 from burning down, 타버리게 하는 걸로부터. 근데 여기서 burning down 했으니까 완전히 폭삭 다 타버리는 거, 전소되는 거, 그걸로부터 막아줬다라고 합니다. When there was a fire, 실제로 불이 있었을 때, 진짜 회반죽을 바른 게 여러분 여기서 시점 구분하러 갈 거예요. 자, 회반죽을 발랐던 거는 더 과거예요. 그쵸? 과거보다 훨씬 더 과거에 바른 겁니다. 그쵸? 그럼 이걸로 한번 대과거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근데 그 막아준 거, 불을 진짜로 막아주고 이렇게 정말 불이 났던 거는 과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현재라면 과거 어느 시점에 불이 막 났어요. 불이 이렇게 났는데 그 전에 이거보다 더 과거인 대과거 시점에 회반죽을 잘 발라놨기 때문에 빌딩이 완전 다 꺼지진 않은 거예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방화를 막을 수 있었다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시점의 구분 이거를 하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낸 문장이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숙어가 있어요. prevent, 막다. 자, 이런 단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from 이렇게 오고 ing 이렇게 오면은 아, A가 B 하는 걸 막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prevent from ing, A가 B 하는 걸 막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요거는 여러분 너무 중요해요. 시험에 너무 자주 나오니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keep from ing. 자, 이거랑도 동의어예요. 아니, 잠깐만. 근데 여기서 prevent는 막는 거잖아. 그쵸? 예방하는 거잖아. 근데 keep이 유지하는 건데 어떻게 같은 뜻이 돼? 네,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엄청 어려워해요. 아, 그렇구나. 네, 이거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막다라는 모든 동사가 여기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prohibit, 이것도 금지 동사죠. 금지 동사 막다. 그 다음에 뭐 bar 라든지 mar 라든지 금지 방해 동사는 다 뒤에 from, ing 이렇게 세트로 다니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자, 195번 이어가지고 또 볼게요. The marathoner. 자, 마라톤을 하는 사람, 그쵸? 그 marathoner가 was 어땠었냐면 out of breath. 지금 여기 가서 숨을 후 이렇게 쉬었는데 when he reached, 그가 도착했을 때 the finish line, 그 마지막 딱 결승선을 통과해서 갔을 때 후 이렇게 숨을 쉬었대요. Because 왜 그렇냐면 이유가 뭐냐면요. He had been, had been. 자, 동사 여기서 지금 had been, 과거에 였었거든. Running for 2 hours straight. 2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뛰었던 게 더 먼저 이렇게 뛰어가지고 그 다음에 숨을 후 이렇게 결승선 넘어서 쉬었다. 아, 시점 구분하려고 시제를 다르게 했구나. 여러분, 시제 살려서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과거 시점, 결승선 통과해서 숨 쉰 게 과거 시점, 2시간 동안 계속 뛰었던 거는 숨 쉰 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 이렇게 구분되셨으면 아주 잘 하신 겁니다. 자, 196번 가서 볼게요. 이제 시제 해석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The relationship, 관계들, 그쵸? 무슨 관계들이냐면, 사람들이 공유하는 관계, with siblings. 여기 형제 자매를 이야기를 하니까 형제 자매랑 공유하는 그런 관계들이 있어요. 자, 여기 주어 표시하면 될까요? 네, 이렇게 표시해 줄 겁니다. Are, 이렇게, 그쵸? 그래서, 아, 관계들은, 이렇게 형제 자매와 지내는 관계들은, 자, often, 종종, the longest, 아주 오래, 가장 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Lasting ones, 지속되는 것. 아, 가장 오래 지속되는 것이에요. 자, 오래 지속되는 관계들이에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They will ever have experienced 해가지고 여기부터는, 여기는 이제 문장이 끝났는데 뒤에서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어떤 지속되는 관계냐면 그들이 살면서 이제까지 계속 경험했었던, 그쵸? 이제까지 혹은 근데 will have pp니까 앞으로도 경험하게 될 그런 관계들 중에서도 가장 오래 지속될 거야 라고 해서 미래 완료를 사용을 해줬습니다. 오케이. 자, 197번 가서 볼게요. When. 뭐 했을 때 있잖아. The rescued. 구조된. 그쵸?
자, 구조된 산을 오르던 사람들, 그래서 구조된 등산가들이 get back to the base, 자기 그 베이스 캠프로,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올라가기 전에 그 베이스 캠프로 돌아갔을 때 they will have been, 그들은 will have pp, 어떤 상태일 거야. 자, when the snowstorm, 여기서 snowstorm 이제 눈 폭풍우를 얘기를 하니까 눈보라가 몰아칠 거야. For 2 days 하니까 이틀 동안 눈보라치는 그 상황에 있게 되는 거야. 이런 거예요. 자, 이게 해석하면 어떤 거냐면 이틀 동안, 그들이 이틀 동안, 지금 하루 이틀 동안 눈보라 속에서, 여기가 다 눈보라 치는 상황 속에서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들이 이제 구조됐을 때라고 했으니까 구조가 딱 되고 나서, 그리고 이제 구조가 언제 됐어요? 뭐 이때 됐든 이때 됐든 언제가 됐어요? 그럼 이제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는 거는 이제 어느 시점이에요. 그쵸? 미래 시점입니다. 아직 안 돌아갔으니까. 근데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 걸리는 시간을 생각을 해보면 이 처음에 딱 길을 잃어가지고, 그쵸? 구조 당해야 되는 그 시점부터 다시 돌아가는데 이 여기를 다 눈보라 속에서 이틀 동안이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밖에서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여기 198번 보겠습니다. All the leaves. 여기서 모든 이 나뭇잎들, 그쵸? 모든 나뭇잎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자, 모든 나뭇잎들이 will have fallen. 자, 미래에 완료죠. 자, 미래에 뭐뭐 하게 될 거야. 그래, 미래 시점에는 얘가 떨어지게 될 거야. Before you come here 했으니까 너가 여기 오기 전까지는 이게 다 떨어지게 될 거야. 자, 그러면 so, 그래서 you won't be able to see. 너는 볼 수가 없을 거야. 이 나뭇잎들을 turning red. 얘가 여기서 빨갛게 변하는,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되죠. 그래서 빨갛게 변하는 이 잎들, 그걸 볼 수 없을걸? 그치? 너가 올 때쯤에 다 떨어질 거니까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단풍 지기 전에 오라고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고, 자, 어쨌든 미래로 해석이 됩니다. 자, 여기 뒤에 가서 우리 29. 자, 이것도 이어서 볼 거고요. 자, 시제를 가지고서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걸 이제 중점적으로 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